아이씨.
지구야 미안해.
아우, 이 분위기 어때? 어떡하냐? 아이고. 마치 그런 거 아닐까? 어? 아우, 1,000원도 물론 의미가 있는 돈인데 큰 돈을 보고 나니까 감흥이 쪼까 좀 그 시기 하단깨롱. 아이고! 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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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. 야, 봉진이 정말 멋있다.
분위기 살리고 살리고.
일부러 그것도 했구나. 정말 멋있다 멋있어. 5만원 소토. 아이고 정말 고맙다. 고맙습니다. 야, 정말 야, 분위기도 살리고 나도 분위기 올라가고 서로 윈윈이네요. 윈윈. <laughs> 아이고, 이제 후원 닫아야겠다. 오늘 노가리 다 벌었다. 벌 거 다 벌었다. 아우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5만원. <laughs> 감사합니다.